어서와요. 어서오십시오. 어서오시고요. 자, 오늘의 두 번째 게임입니다. 어, 첫 번째 게임은 이제 도론코 왕고라, 왕코라는 인디게임을 하나 했고요. 어, 곧 있으면 삼 부 가, 가겠다고? 아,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게임은 Pineapple on Pizza라는 게임입니다. 어, 어떤 게임인지는 아저씨도 모릅니다. 저는 항상 게임을 새로운 거를 <laughs> 가져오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하지만 플레이를 해보면서 한번 어떤 게임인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플레이 누르면 될까요? 세팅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어, 어, 소리가 좀 큰 것 같은 느낌적인 그런 느낌? 그쵸? 아우, 시끄러워. 그쵸? 이거 뭔가 이거 이것만 좀 내리자. Apply. 됐고요. 가보겠습니다. 파인애플 온 피자 플레이라는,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그러고 보니 주님 칼은 뽑았었나? 칼? 옛날에 추천해주셔 어? 옛날에 추천해주셔가지고 <laughs> 옛날에 원주민분들? 뭐지? <laughs> 뭐야? 뭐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요? <laughs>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아, 뭐야 이거? 어디야 여긴? 밥. 한번 섬을 한번 탐험해볼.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뭐야? 거기 무인도야. 무인도야? 어, 뭐야? 일로 가는 건가? 여기 뭡니까? 따라라란 밥 밥. <laughs> 어디? 아, 어, 어, 음, 무슨 게임이지? 뭘 하라는 걸까? 탭을 눌러볼까? 어, 오브젝트도 없는 것 같고. 짠, 짠. <laughs> 빠! 어, 저기 뭐 있다! 편의시설이 있어. 여기 뭐예요? 바예요? 아닌데? 뭔가를 저장해놓는 창고 같고요. 창고라고 하기도 애매하네요, 그냥. 여기 뭐 앉는 것도 없고.
어? <laughs> 뭔가 하라는 뭐가 없네요? 네, 가운데 서볼까? 오, 됐다! 서클! <laughs> 어른들도 아이들도 지금 뭔가 음악에 심취하여서 무슨 부족이라 할까요? 원주민 부족? 뭔가 전통 춤을 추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즐기고 있는 것인지. 할머니, 할아버지, 아저씨, 아주머니. 이거 뭐야? 어떻게 하라고? 떠러러런. 상어도 있어, 저 밖에. 게임이 참 불친, 불친절하네요. <laughs> 뭘 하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알아가 봅시다. 한번 돌아다녀봐요. 그래야죠. 음악은 좋네요. 경쾌하고 밝고. 점프, 점프. 거북이도 있어요. Turtle. <laughs> 어, 뭐예요? 춤추는 거예요? <laughs> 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게 내가 가져왔지만, 아, 저기 있다! 아, 저거네. 아, 옥수수가 여기 있네. 갈매기들한테 모이를 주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이게 양배추일까요? 양상추, 양배추. 그 다음에 옥수수밭도 있고요. 플랜테이션 이라는 도전과제가 달성됐어요. 아, 이거는 또 캠이 위로 올라가야 되네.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좋았어요. 캠을 좀 위로 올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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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laughs> 이게 뭘 하라는 걸까? 어, 저 위로 올라가면 되겠다. 저건 뭐야? 오호, 이 위는 뭘까? 화산이다. 화산섬인가봐. 어, 좀 위험한 거 아닌가? 오이씨, 마그마? 아이, <laughs> 이거, 야, 이거 괜찮은 섬이야? 그거 맛있는 거예요. 맛있는 거라고? 어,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옥수수밭 있고요. 위에서 쳐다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어, 여기도 뭐 있다. 온몸으로 맛봐봐요. <laughs> 잠깐만요.
오케이, 클리프. 클리프라는 도전과제 달성. 절벽인가? 클리프가 아니면 산 등성이라는 뜻인가 그럴 거예요. 클리프행어라는 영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빡, 빡, 박자를 딱 맞추네. <laughs> 어쩔, 거기서 떨어져봐요. 떨어져봐요. 낙사 있나 이거? 낙댐 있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떨어져. 어, 된다. 어! 어, 전혀 문제 없어요. 점프라는 그냥 도전과제만 떴고요. 섬을 거의 다 돈 것 같은데요. 별다른 거는 없네요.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하고 끝인 건지 <laughs> 정말 뭐 하는 거예요? 아기, 아기를 베이비, 베이비를 이렇게 품에 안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이 있고요. 따라라란 따라라란. 여기는 이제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 이것도 잘 모르겠어. 아니면 이게 뭔가 음식인가? 딴, 딴. 상호작용 버튼도 없고. 여기서 뭐예요? <laughs> 정말 뭐가 없는 게임이군요. 이걸 어떻게 살려야 할까? <laughs> 조졌다! 우가, 우가 샤카, 우가 샤카. <laughs> 용암이나 맛봐요. 오케이. 차라리 그래야겠다. 이거 뭔지를 모르겠는데 그냥 섬을 계속 돌고 있는 느낌입니다. 어, 돌다 보면 이제 도전 과제 같은 게 뜨고요. 섬이 이쪽이었나? 아, 섬이래. 그 화산 저게 이쪽이었나? 여기다! 밥, 밥. 정말 말 그대로 간단한 게임이네요. <laughs> 나무를 오른다든가 뭐 야자수를 딴다든가 뭐 이랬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도 없어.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떨어져 이거? 어, 해볼까? 하이! 어, 이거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어, 넘쳐! 어머! The floor is lava. 어, 어떻게 이거? 어, 근데 왜 나는 괜찮냐? 멀쩡하냐? 너 뭐야 도대체? 너 사람이야? <laughs> 어, 사람들! 어, 뭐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아, 아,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막아? 우사리, 어, 씨! 안 돼, 안 돼! 내려가 봐요. 야, 불타오르는데? 야, 이게 파인애플 온 피자랑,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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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막아요? 이거 어떻게 막아요? 진짜 어떻게 막아요? 아유, 비명 소리 들려! 조졌다, 씨. <laughs> 야, 조졌다. 씨, 어떻게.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어떡해. 안 돼, 안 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진짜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아, 와, 이거 미친 게임이야. 어, 왜, 뭐야, 뭐야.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게임 엔딩? 주님이 다 죽였어! <laughs> 어. <laughs> 파인애플 <laughs> 오늘 해본 두 번째 게임은요, 파인애플 온 피자라는 스팀에 있는 무료 인디게임 되겠습니다. 어... 죄송해요. <laughs> 뭔가, 뭔가 죄송합니다. 어, 제가 이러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그냥, <laughs> 게임 들어가자마자 그냥, 나도 그냥 이곳의 원주민이구나, 이 섬의 뭐 부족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돌아다녔는데, 어, 언젠가, 언젠가 글록주님이, 네, 어, 이렇게, 어, 충격적인 결말을 맞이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우산 금지도 해봤으면 좋겠다. 우산 금지, 오케이, 확인. <laughs> 잠깐만요.